아, 추워. 여기 진짜 아닌데. 김호민, 아, 날이다 오늘 또. 호민아, 미리미리 준비해라 항상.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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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열아, 일로 나와, 일로 나와, 옆으로 나와. 어, 아니야, 야, 야, 에이, 뒤로 가, 임마.
자, 내려, 내려, 전체적으로 내려. 킥이야.
야, 민준!
어, 됐어.
안 와, 일로? 아니, 일로 오라고, 여기!
태호까지.
여기 라인으로 오라고.
신발한테!
야!
태호야, 태양아 때린다고.
고!
어.
고! 아,
헤이, 나와! 그렇지. 그렇지. 해, 돌려! 오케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해! 야, 이씨. 헤이, 인준, 인준. 어, 태호야, 태호. 인준, 인준아, 빨리 와. 인준이 빨리 와.
자리 줘, 자리 줘!
인준, 갖고. 아, 그런 것 좀. 강지원! 야, 강지원! 아, 인준아.
야, 민준! 아무도 없었어!
인준아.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알았지? 인식을 똑바로 해. 오므려야지. 해, 넘었어. 가, 이지원. 자, 호민. 호민아, 해, 해봐.
안 닿는데!
해봐, 해봐.
같이 가줘야지.
후. 에이, 잡는. 짧게, 짧게, 짧게. 아. 됐어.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야, 야, 봐봐. 야, 민준아, 그러니까 이런 거야.
야, 호민, 호민. 좋아.
못 넣어주면 이렇게 힘든 거야.
강지원! 강지원! 골대 가운데 있어!
야, 이대한 골대로 가지 말라고.
야.
해, 해, 해.
가자, 가자, 가자! 나와, 나와, 나와! 호민! 자, 넘겨줘. 그렇지. 갖고 다녀, 갖고 다녀. 벌려, 이지원 벌려. 헤이, 헤이, 또 그 다음 수비! 수비! 김호민 수비! 옵사이드. 헤이, 연결, 연결!
밟았어.
또 앞으로 해, 앞으로 해! 앞으로 치고 다녀! 치고 다녀! 은성아, 치고 다니라고 그냥! 헤이, 호민, 딱! 아, 태양, 태양, 니가!
라인만 맞춰줘.
태양이 줘, 태양이 줘!
또 지금 야, 쟤, 쟤, 쟤 지금 자리 못 잡잖아.
나와, 나와, 안 나오잖아! 벌려 받아! 에이, 돌아서, 돌아서. 그렇지. 너 나오지 말. 에이, 또, 야, 야, 너 나가지 말라고. 야, 너 얘가 하게 놔도 왜 네가 갖고 가냐, 공을. 호민 스크린에 붙어, 붙어. 어, 김지구 붙어. 에이, 됐다. 태야, 태호야, 잡아서 해도 될 것 같은데? 호민! 자, 이거 말, 말! 안 갔어. 태호야, 호민! 방금 이게 아주 잘한 거야.
아,
태호가 해, 태호가.
태양이 그냥 있어. 호민아 더 안으로 와. 들어가, 들어가. 나온다, 나온다. 됐어, 됐어, 됐어. 야, 얘네가 나오려고 준비하면 눈치를 채고 이렇게 갔다 다시 출발. 같이 나왔다 찰 때 다시 출발.
야야, 재호야.
집중들 해. 야, 너 나가지 말라 했다. 태호!
머리.
태호! 잘라먹어! 그렇지! 호민이 해라.
니네 이제 주말리가 또 나가겠다.
헤이. 그렇지! 야, 야, 너 얘가 돌았으면 그거 갖고 가지 마.
여기가 어디야? 껐는데? 응.
더해라, 더해, 더해. 호민이 빨리 가. 바짝, 바짝. 됐어. 네가 해. 해봐. 툭. 해, 또, 또, 또. 수비, 수비. 바짝, 바짝. 바짝. 오케이, 자세 낮춰서. Good, good. 아, 이게 그냥 제가 힘이 좋은 건데, 솔직히 이거는
야, 민아, 이게 이렇게 끌면은 쟤네는
전혀 아닌 건데. 강지원 가운데. 준비해, 준비해. 어차피 저쪽이야. 태양이가 잘라봐. 자세, 자세. 태호야. 그냥 길게 해라, 그런 거는. 이지원 수비하러 안 가니? 길게 해라 좀. 태호야. 그냥 발 쑥 더 들어가면 안 돼. 호민 넘겨줘. 에이, 손, 손 안고 있잖아 저기 이 번.
해줘야 돼, 같이 같이 해줘야 돼. 누르지 마.
에이, 나가, 나가. 은성, 은성이 이용해라. 그렇지, good. Nice 패스. 오케이. 태양 좋아, 태양 잘했어. 인준아, 니 어디 있어야 돼? 에이, 가, 가, 잘라먹어. 그렇지. 아니, 이 새끼 자꾸 왜 손을 올리냐? 왜 애들을 쳐? 어. 야, 움직여, 움직여.
야, 형민이 있잖아.
움직여, 다들 움직여. 고민아 뭐해? 넘기지 마. 골킥. 야야야, 넘어, 넘어. 야, 이거 마커.
야, 범수야, 이거 누구도 못 잡아.
야, 호민 소유, 소유. 에이, 태호, 태호. 아, 이게 반응이 느려.
그렇지. 아, good shot, good shot 잘했어.
에이, 호민아.
에이, 벌려, 이주 벌려. 빨리 가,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아, 잡는.
얘, 얘는 얘, 참. 나와, 나와, 인주 나와.
그렇지.
나와, 돌아선다. 오케이. 호민! 대구, 대구가. 오케이. 빨리, 빨리. 투, 지원이 나가. 오케이, 안으로 쳐, 안으로 쳐. 아니야, 아니야, 왜 때려, 그거를 자세가 안 나오는데, 야.
아이, good shot, good shot. 야, 여기 붙여주면 되겠다.
태호, 태호, 태호. 야, 빨리 내려라, 양쪽.
머리.
니네 들어갈 때부터
아, 이거 안 돼.
넘었어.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사강이야.
감각 잘해봐.
사강이죠. 여기 사강 사강. 미리 미리 얘기해놔.
야, 니네 포기할 거야?
책자에는 전과 오분부터 해서
어? 해봐.
혼자 형은 빨리 벌려. 나와, 나와, 나와.
전과 오고
붙지 마, 붙지 말고 나왔다가. 나와, 나왔다가.
연락이
어, 에이, 붙지 마, 붙지 마, 붙지 마. 어, 그 다음, 그 다음 출발, 출발!
아니야, 앉아서 뭐해, 임마.
몇 대 몇이야?
됐어, 더, 더.
출발, 가! 조금만 더 앞에 떨어지게.
실력 좋은 사람이 잘하면 안 들어가는 거야.
준비들에 넘기지 마, 지훈이. 야, 너 안으로 안 가니?
야, 앞에, 이렇게 앞으로 나와줘. 그래.
에이, 나가면서 태호. 그렇지, 하고 나가. 됐다, 됐다. 오케이. 줘야 되는데 왜 안 주는 거야?
됐어!
에이, 지원, 지원! 야, 왜 안 줘?
다 줬어, 다 줬어!
아, 진짜 거꾸로 하는데 계속. 자, 호민. 자, 이거 태양. 나 출발.
아, 리바운드가 없어.
지원. 아이씨. 호민. 자, 태호 와. 그렇지. 나가, 여기 나간다.
한 명, 한 명만 서줘!
Good, good. 호민.
됐어.
인준.
그렇지.
소유, 소유 그런 거 갖고 나가. 아예 없는데. 네, 나가면서 태양이 집중 못한다 오늘.
아.
해, 해. 왜 사람 많은 대로 태호, 태호. 태호 없어. 갖고 나가. 때려 그냥. 때려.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은 이지원은 수비 안 해요? 태양. 이지원은 수비 안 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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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냥 줬으면 끝났겠다.
야, 얘들아, 이제 이런 거 세밀하게 줘, 붙여줘. 야, 공간으로 들어와 있어. 범수야, 범수야, 너무 사이드잖아. 나와, 일로 그냥 일로 와, 일로 와. 가운데로, 가운데로. 대기, 대기로. 거기 있어. 야, 덤비지 마. 여우야, 들어가. 머리.
됐어, 와. 헤이, 헤이.
아니야.
안 돼. 태양, 태호.
하나. 넘는 거.
아.
그렇지. 좋아.
헤이, 헤이, 태호. 야, 놀러 와봐.
잡아줘, 잡아줘.
너 왜 안 줘? 왜 안 주는? 이거 여기서, 요 공간에서 여기서 드리블하면 뺏겨.
볼 집중해.
어? 태호 거기 나. 기다려, 이 분 있어, 기다려.
인준이 나가. 인준이 나가. 그렇지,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야, 왜 안 들어가? 야, 야, 너 더 쳐. 안으로 쭉 치고 들어갔어야지. 집중하자, 집중.
민율아, 팔 번 앞에서 네가 싸워줘야 된다고.
태양아, 집중해.
야, 재호야, 너 들어가라고 이 안쪽으로.
태호, 에이. 아, 쉽게, 쉽게.
아, 아,
자, 넘어, 해, 머리 대.
야, 아니 내 일로 오라고.
지원아, 왜 안 해?
아,
인준아, 반대, 호민. 호민, 터치. 이 대. 헤이. 아, 야, 호민아, 태호 줘놓고 이 대 일.
야, 재호야, 아 얘가 앞에 싸우면 여길로 앞으로 가야지. 왜 글로 가?
아, 두 개만 더 놔야 돼.
들어가 빨리.
태호, 태호. 그렇지, 잘 잡고. 자, 호민, 와. 아, 빨리 내려놔. 헤이, 네가 해라, 해라. 열렸다. 태호야, 공 잡는데 하루 종일 걸린다. 종일 걸려. 야, 공이 떠 있으면 내려올 때까지 이거 보고 기다릴 거야. 빨리 네가 내려놔야지. 지웅이 나가지 마.
야, 재호야, 뒤에 사 번한테 가.
야, 이윤성, 십일 번 따라와.
그 사이로, 사이로 됐어.
지웅이 저 따라가.
저 하나 나왔잖아. 이제 하나 나왔잖아.
어차피 여기서 할 거야. 어. 에이, good. 아, 키 갔어. 우리 거야. 아, 호민아. 어, 이거를 왜 너 진짜, 야, 매일매일이 다르다. 매일매일이 달라. 야, 매일매일이 달라. 어떻게 이걸 못 넣어 지금.
재호야, 아, 안으로 가라고. 신경 쓰지 말라고.
딱 봐도 넘었다, 이씨.
올려.
정태양. 아, 왜 그런 짓을 해? 빨리 내려. 가, 이지원, 이윤성.
야, 민율아, 이제 이런 걸로 쉽게 놓아야 돼.
야, 야, 라인 올려, 라인 올려.
앞에 때려, 괜찮아 진짜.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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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민율아, 골대는 넣어야지. 아, 야, 민율아, 아니, 그러니까 골대로만 보내라는데 왜 그래?
야, 야, 니네 집중. 야, 최지웅, 너 자세 낮춰야지. 또 배 내밀어 임마.
팔 벌려, 머리.
넘겨줘, 넘겨줘. 그렇지. 호민, 소유, 소유. 자, 태호 온다.
팔 벌려.
태호 왔다.
됐어. 어깨 넣어.
그렇지. 헤이.
그렇지. 됐어.
빨리 갖고 와. 니네 안 해.
야, 이런 애 너무 싫어, 너.
호민아, 하나, 둘.
상관없어. 저거나 저거나
이거 내준다 또.
아니야, 받아줘. 아!
호민아 준비해.
야! 여기 받아주라고!
태호, 태호 준비해.
나왔잖아. 아니, 얘 줘!
그게 낫지 아무래도.
가, 가, 가. 와, 와. 또, 또. 아, 이걸 못 자르냐.
저충거리도
헤이, 호민, 소유. 지원이 빨리 나가자. 다 사이. 오케이, good. 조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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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빨리 줘!
한 발짝 한 발짝이야.
주잖아.
조금만 미리.
컨트롤했어. 돌아서라고. 아, 왜 자꾸 리턴만 나가? 아이, 쥐야, 쉽게 주고 받으라고 그냥.
헤이, 미리 잘라라. 그렇지, 좋아.
아,
어, 일으켜줘, 일으켜줘, 일으켜줘.
야, 일어나, 빨리 일어나.
하지마.
야, 빨리 갖고 와, 일로.
우리가 힘이 좋아서 정상적인 상황.
야, 한민열, 앞이잖아. 아, 여기 앞이잖아. 넘어가.
태양아 집중해.
야, 야, 그냥, 그냥 킥으로 보내라고.
강지원 준비하고. 태양아 등 져주든가. 됐어, 됐어. 놔둬, 놔둬. 야, 야, 놔두면 되는 거 얘기해줘라. 야, 강지원, 놔두라고 하면 되잖아. 집중해, 집중. 야, 멘트, 멘트. 저 뒤에.
아, 괜찮으니까.
야, 이거 하나 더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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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뭔데? 야, 멘트 호민아 똑바로 서.
야, 골대 붙일 거잖아.
태양이, 태양이 네가 해야 돼. 나와. 태호 드리블, 드리블. 그렇지. 해, 그냥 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하나 나와.
좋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안으로 쳐, 안으로 쳐. 마무리까지. 나이스 패스. 야, 야, 잡아놓으면 되잖아.
야, 여기 경계. 넘었잖아. 건드려야 돼. 건드려.
에이, 에이.
아,
야, 야, 잡아놓으면 되잖아. 태호 천천히 해. 태호, 좋아, 좋아. 더 빠른 선수면은 야, 빨리 줘, 나와.
빨리 빨리 다음부터 시간 끄지 마. 한번 경고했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줘. 들어가 봐, 호민아. 그렇지. 호민 good. 아.
빨리 줘.
구 선수인지 저거.
야, 받아, 재호 받아. 민율이 왔다. 올려놔, 그리고 오케이.
헤이, 바짝, 바짝. 그렇지.
마라, 범수야.
헤이, 태호.
영기훈이에요?
아, 여기 누가 있냐고 도대체. 야, 아니야,
얘기했어.
야, 지금 여기 앞에 세 명이 다 좁게 앞으로만 뛰잖아.
얘야, 여기 누가 있니? 귀신 있니? 어? 아, 저길로 돌리는데 왜 이 코발로 쏘시냐고.
좀 옵사이드야 다. 태호야. 때려, 자신 있게 때려 그냥. 괜히 갖고 가다 뺏기지 말고.
아, 몇 개야 도대체.
에이! 아이, 어떻게 되는 거야? 해, 태양, 한 번 해. 자, 돌아서. 너 이게 네가 미리 이렇게 내려와야 된다고 해야. 빨리 안 가?
라인 붙여, 라인 붙여, 라인 붙여. 야, 라인 붙이는데 얘한테
아, 얘네 왜? 야, 앞으로 드리블! 빨리 게! 또 일로 와!
빨리 안 뛰어!
태양!
돌려놔, 돌려.
돌아서 빨리 여기 앞에, 앞에다, 앞에다. 어우, 또.
너 아니 누군데?
야, 인준아.
아, 진짜.
인준아.
이거 누구 준 거야?
여기 공간에 놀아.
누구 준 거야? 아니 보고해 좀.
저거 심해뭐
아, 진짜 몇 개야 정말.
아, 이거 다 알고 있는데 완전.
돌려놔.
태호야, 반응 빨리 해라. 헤이, 헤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good, 은성. 아, 진짜 저거, 아.
잡아. 그렇지.
태양.
아, 진짜 범수야.
아.
야, 양쪽 사이드. 야, 야.
야, 범수야. 범수야. 아이, 왜 무서워하냐고.
태호. 아, 왜 이렇게 볼을 혼자 못 지켜?
뛰어, 뛰어.
어, 야, 안 해?
됐어.
골게, 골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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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서서 이렇게 지키라고. 아이씨, 또 그러네.
아.
떠줘, 떠줘. 헤이.
아, 일 대일 해.
태양, 태양.
됐어.
야, 이지, 야, 이은성. 너는 뭐 하는 거야? 태호야, 반응 좀 빨리 해. 에이, 넘겨줘. 넘겨주라고, 이지원!
됐어. 그렇지. 오케이.
아. 정태양, 양쪽으로 더 뛰어라.
그렇지. 한 번 더야, 한번.
아, 좀 해라, 적극적으로. 아, 애. 골게, 골게. 에이. 야, 일로 땡겨. 지원아, 너 일로 벌려. 일로 벌리라고. 호민 일로 땡겨와. 벌려. 호민 일로 와. 어. 에이. 태호 일로 와.
명하나 거기 놔둬, 걔 놔둬.
어. 호민, 호민. 누가 할 건데?
Good. 다시 정비.
야, 이지원 나와. 나와, 빨리 뛰어나와. 아, 진짜 저게 뭐냐고, 저게!
됐다. 그렇지. 재호야, 좀 미리 떠라.
앞으로 해, 앞으로 해, 앞으로 해! 에이! 야, 야, 야! 공이 오는데 이게 뭐냐고, 잡으라고, 이렇게!
파울이야. 어?
아, 머리 아파. 아, 저 뭔데, 저 자꾸 왜 이렇게. 태호, 태호.
아니야, 야, 손 대지 마.
가지마, 가지마. 그래서 돌아서, 돌아서.
다 있잖아, 재호야. 이거 봐봐.
야, 일 대일에, 일 대일에, 일 대일에.
아.
야, 왜 일로 치고 오는 거야? 왜 안 해?
또!
해, 태호. 볼 소유. 소유.
같이 가!
그렇지. 가, 가. 나 또, 나 또, 나 또 그냥.
야, 얘들아.
야, 어디가? 드로인이야.
그냥 지지 말라고. 열심히 뛰고 지라고.
호민, 호민, 크린, 크린. 너는 보자, 오늘 진짜. 안 돼!
덤비!
머리! 볼, 볼, 볼! 안 들어갔네?
미안해! 잘했어! 야, 범수야. 얘 그냥 하나 제껴봐.
뭐 하지마. 괜히 건들지마. 니네 거에. 에이.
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영환아, 절로 가서 서주면 되잖아.
야, 너 빨리 안 뛰어와?
꼭 거기야?
빨리 안 뛰어와?
아, 왜 이렇게 늦어?
태호. 그렇지. 됐어, 됐어.
민준아, 그거 싸워줘야 돼, 어? 야, 바로 경쟁, 바로 경쟁!
가, 호민아 들어가.
머리.
안 났어, 안 났어.
아이.
야, 야, 인준아.
강하지 않아도 요 앞선 애들만 넘어오면 돼.
너 저기 코너킥 더 뒤로 가서 안 찰래? 내려놓고 더 뒤로 가. 너 그 정도 안 된다니까? 야, 인준아. 이렇게 짧게 서서 찰 수 있는 힘이 안 돼, 너는.
야, 니네 지금 오 분 남았는데 하나 더 할 수 있어?
어?
하나 할 수 있어? 하나 해봐, 알았지?
지우라, 반대로 가면 안 될까? 야. 야. 일 대일에, 일 대일에. 빨리, 빨리, 빨리 해. 또 뒤로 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교체, 교체.
왜 잡아서 치지를 못하냐. 해, 태호.
올려야 돼!
참 잘 준다, 뒤에 주는 패스를.
그렇지! 해, 해, 해!
안 가? 해.
오케이!
또 그런다.
아!
야, 또 그래. 야, 이거야?
알았어. 괜찮아, 좋아.
따라가라고. 야, 호민아. 뒤에다 주는 패스인데 참 잘 준다. 대충대충.
아니야 아니야 거기 세워.
올려, 라인 올려, 준비해. 됐어, 됐어. 너무 올렸어, 너무 올렸어. 준비해, 움직여. 움직여. 다 반대.
야야야 야.
에이.
야 찍어놔 살짝만.
고.
범수 고!
어어어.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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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 골키퍼 바꿔. 얘기. 골키퍼 나와, 나와. 아, 오라고. 골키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일로. 여기서 바꿔. 골키퍼 맞추고. 시간 다 잡아주세요. 네. 준비해, 바로. 시원하게. 됐어?
수고했어요, 김지훈 씨.
너, 너, 쭉 넣어. 쭉 넣어. 준비해. 내가 잡아줄게. 태양이 왜 나왔어? 아니, 일로 와, 빨리 와. 됐어? 들어가. 이윤서! 지원이 들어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쟤 나오면 왼쪽 위에 와. 들어가.
야 앞서 야야야 야, 다 올려봐. 그냥 올려봐. 올려봐.
파울, 파울.
다 올려봐.
태양이가 해야지.
민우라 올려. 됐어. 야 야 야 야 좁혀는 놔야지 사이드는.
이건 넘겨도 돼, 넘겨도 돼. 헤이. 에이, 호민 스크린. 자, 지원이 돌려라.
뭐야 쟤.
아, 늦었어, 늦었어.
오케이 오케이. 야 현빈아 집중해.
호민아, 그냥 한 번에 돌려.
여기잖아 여기.
나 진짜 너, 야!
야 재호야 절로 돌아가. 절로 돌아가라고. 됐어. 일자 경쟁에 다 넘겨.
태호도 저, 자, 서라.
됐어 해. 또 찾아.
한 번에.
그렇지. 어, 아 잘했어 잘했어.
야, 태호야, 너 이거 왜 하는 거야? 앞으로, 야, 잘, 잘 돌아서, 앞으로 돌아서.
어이 good shot good shot.
야, 야, 공이 이렇게 맞지?
여기 얼른 여기야.
이걸 이렇게 갖고 가라고, 그냥.
야 얘 있잖아 얘. 민율이 있잖아. 그렇지 민율아.
그렇지. 지원이 봐, 지원이 줘, 지원이 줘.
그렇지.
오케이. 지원이 벌려서 받아라.
오케이.
사이.
간다.
박스 안에서는
뭐야?
에이, 에이. 우리 거야, 우리 거야. 빨리 잡아, 우리 거야. 태양아, 우리 거라고.
다 잡아먹어.
태양아, 네가 해.
와줘야지.
태양아, 네가 하라고. 우리 거잖아.
아, 이거 좋았는데.
호민아 라인, 호민아 라인 좀 봐봐. 태호, 호민이, 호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호민아 나가지 마. 그래, 거기 있어. 나가지 마. 됐어, 해. 어, 차고 갔는데.
네, 고. 야, 민율이 있잖아.
야, 나가지 말라 그랬지.
내려와서 받아, 민율아. 범수도 있고, 아.
바짝, 바짝. 이거 뭐야? 나왔으면 바짝 해. 강지원 너 뒤에 안 보니?
됐어.
올게. 어어. 다치겠는데.
야,
지원이 괜찮아? 야, 야, 정신, 야, 나가지 말고 서라고 좀 등져.
야,
헤이,
야, 명환아, 뒤에 팔 번 앞에서 서줘야지.
스크린, 태호 와, 태호 와.
끊어도 돼!
태호 줘, 벌려.
네?
오케이, good. 빨리 해. 안 들어가냐, 김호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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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 내려놓으면 안 돼? 김호민, 너 지금 줘놓고 들어가지도 않더라.
야야야, 내려가줘, 한 명. 재호 또 그렇지.
아, 가. 건드렸잖아, 해. 태호.
아, 왜 자꾸 뒤로 도냐.
호민, 돌아서, 돌아서.
아.
태호야. 야, 호, 야, 승호, 호민이 와.
아유.
빨리 오라고.
민율아, 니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야, 최지웅, 황인준 나와.
너 뭐, 여자야?
지율이 내려가. 지원이 내려가.
인사해, 인사해, 어깨야.